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의 황태순.
김연광입니다.
네, 오늘 2019년 10월 24일입니다. 오늘 새벽, 그러니까 12시 0시 20분경이죠.
음,
법원에서 정경심에 대한 영장이 발부됐습니다.
네.
그동안 한 두 달 넘어 끌어왔던 그 어떻게 보면 그 어마어마한 조국의 늪에 1라운드가 일단 1라운드는 마무리됐어요.
네, 그렇죠.
네, 1라운드 마무리돼서 저희 황태순 TV에서는 그 일전에 보면은 문재인과 윤석열이 정면 충돌했을 때 윤석열의 검찰이 이길 수밖에 없는 이유 5가지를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음,
많은 분들이 애청해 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중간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 그래서 그동안 지난 한 두어 달 있었던 상황을 한 복귀해 보면서 중간 점검하고 아직 싸움은 끝난 것은 아니다.
물론입니다. 물론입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은 아니다 하는 부분을 갖다가 한번 주의를 환기하고자 보면은 문재인과 윤석열 중간 점검, 윤석열이 이긴 승인 이유 5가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 경계해야 될 부분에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김 시장, 저는 뭐니 뭐니 해도 이번에 AI가 즉 인공지능이 1등 공신이라고 봐요.
네. 그렇습니다. 저도 뭐 거기에는 이견이 없습니다.
예, 네,
사실 그 9월 28일 집회가 분수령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네,
서초동에서 조국을 지키자.
네, 네,
이거는 문재인 대통령, 이인영 집권당 원내대표가 윤석열을 타격하라는 총동원령을 내리고 그때 모인 집회였는데 그 뒤에 그 집권 세력의 계산은 좀 조국을 법무장관 임명하고 뭐 강행 끌고 가야 될 아무런 논리적인 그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정략적으로 45대 45로 가르는 총동원령을 내려가지고 그렇게 밀고 가면은 한번 윤석열을 이게 숨 막히게 해가지고 끝장을 낼 수 있지 않겠냐 그러고 9월 28일 총동원 내렸는데 호활 200만 명 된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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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네. 그래서 200만이 모였다고 자기들은 주장. 근데 참 이번에 200만 <laughs> 이제 여기 한번 200만 간데 그때 하필이면 그 당시에 또 서리풀 축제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 조은희 구청장, 자유한국당 조은희 구청장이 구청장을 하고 있는 서초구에서 서리풀 축제라고 하는데 거기도 한 7만이었어요.
아니 그래서 이제 보수 세력들은 열받은 거죠.
네네. 예예.
한 5, 6만 명 나온 것 같은데 200만 명이라고 그러면서 국민의 많은 뜻은 조국을 지키자는 거에 모였다고 이제 프로파간다를 한 거죠.
예예. 뻥. <laughs> 예. 예예.
선전, 선동 막 이렇게 막 하니까 우파 분들 그냥 보수 세력도 열받아가지고 뭐 구호도 없고 노래도 없고 뭐 영웅도 없는데 그냥 뿔딱지가 나가지고 10월 3일 개천절날 광화문에 다 쏟아져 나왔는데, 예, 강창 시장님 모시고 나갔는데 이게 이 AI, 그 빅데이터에 의한 통계가 없었다면은 끝없는 소모적 논쟁으로 그냥 야 니들 200만이 우린 600만이야 뭐 하겠는데 이걸 박원순 씨가 깔끔히 정리해 줬지 않습니까?
네네. 네. 아, 그날 나가셨잖아요. <laughs> 네. 네. 자, 아이러니컬하게 <laughs> 우리 애청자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되는 게 박원순의 서울시에서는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보면 이 스마트폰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스마트폰.
음.
이 스마트폰은 요즘 보면은 거의 전 국민이 거의 100% 갖고 있으면 일폰이기 때문에 실제 그 시점 몇 시간 몇 분에 다 기지국이 촘촘히 있으니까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다 가지고 1인 1폰이죠. 1인 1폰. 위치 추적이 되는 거죠.
그게 AI의 힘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서울시 박원순 씨가 제공해주는 생활인구 통계를 봤더니 서초동에 모인 사람이 광화문, 그러니까 이 그 빅데이터 AI가 집권 세력의 선전선동수를 무력화시켜버리고 그렇게 되니까 서초동 조국 수해 집회가 시들시들하더니 지들끼리 그냥 뭐 흥분해가지고 최후 통첩이다 그러고서 다 철수해버렸잖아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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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만. 40만. 예, 예. <laughs> 자, 그래서 이번에 윤석열이 이길 수 있었던 5가지 이유 중에 첫 번째는 바로 AI의 힘이었습니다.
음, 네,
두 번째 제가 지적하고 싶은 거는 사실 윤석열 총장이 정무적 감각은 있는 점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굉장히 머리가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상대방의 수를 읽고 두 수, 세 수 앞에 내다보고 선제적으로 바둑돌을 두어 나간 거예요.
음, 선제적 그 문재인 대통령이 검찰총장 없는 그 법무장관을 앞에 두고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선제적 대응입니다. 네. 네.
윤석열 검찰총장
아니지. 윤석열 검찰총장에 지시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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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검찰 개혁안을 시급히 내놓으라고 얘기했는데 제가 그때 문재인 대통령의 표정이나 기세를 봤을 때는 그 윤석열 검찰총장이 검찰 개혁안을 2, 3일 내로 안 내놓으면은 이거를 빌미로 명령불복종, 지시불이행을 근거로 해가지고 징계위원회 해부해서 목을 자르려는 계획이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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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요.
뻔히 읽히는 건데, 근데 그 다음날 윤석열 검찰총장이 그냥 검찰개혁안 번개같이 내놨죠.
그렇죠. 바로 <laughs> 24시간도 안 돼도 바로 내놨어.
바로 내놨죠. 그러니까 뭐 특수부를 뭐 3개 시에만 세 군데만 남기고 뭐 축소한다, 포토라인 배제하겠다, 야간 수사 제한하겠다.
세이만 남기겠다. 네. 네.
그 검찰 개혁 조치를 그냥 잇따라 내놓으니까 검찰 개혁이라는 무기로 윤석열과 윤석열 검찰을 무력화시키겠다는 그 시도를 선제적으로 제압을 해버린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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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거 보면 참 보면 이번 윤석열 씨가 상당히 윤석열 총장과 그 참모들이 나름대로 지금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가장 막강한 대통령과 그 권력과 싸우기 위해서 나름대로 보면은 정말 밤잠 안 자고 스타디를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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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 같습니다. 뭐, 저 머리 좋은, 뭐 대한민국의 머리 좋은 사람들이 다 사법고시 거쳐서 검찰에 모였는데 검찰 조직의 명운이 걸린 데 대해서 그 정말 밤잠 안 자고 지혜를 짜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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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만약에 이번에 이 윤석열 검찰이 1라운드에서 막 깨졌더라면은 검찰은 완벽하게 문재인 청와대의 사냥개,
그렇습니다.
주구로 다시 전락하고 마는 절체절명의 위기였던 거죠.
그러니까 윤석열 뭐 검찰총장이 자기 정무 감각이 없기는 옛날에 지금이나 같다 그랬는데 하여튼 뭐 엄청나게 정무적으로 판단해서 적절하게 대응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윤석열이 문재인을 이길 수 있었던 세 번째 동기는 무엇보다도 그 핵심적 위치에 있는 조국 법무장관, 조국 전 민정수석의 어떻게 무능하고 어떻게 너무나 흠결이 많아서 어떻게 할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그 공직 부적격이라는 게 민정수석의 임무를 못했다는 게 하나씩 밝혀짐으로 해서 그 사람을 왜 또 법무장관까지 공직을 연장시켜야 되나에 대한 집권 내부 세력의 또 회의까지 생긴 거죠.
네네. 네네. 예. 그렇죠.
첫째, 제일 중요해, 조국 민정수석이 공직자로 부적격했다 판단을 하게 된 결정적인 거는 저 사모님 펀드 운영했던 그 조국 오촌 조카의 구속.
네.
그 다음에 민정수석실 내에서 대통령 친인척 비리를 담당했던 윤 경찰총장의 구속.
그렇죠.
이 두 개가 조국 씨가 가족들 집안 웅동학원 가족들 조금 아들 딸 대학 보내는 게 그런 사인으로서의 문제가 아니라 공인으로서의 결정적인 하자가 있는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야, 왜 그런 사람 법무장관 시켰어에 대해서 할 얘기가 없는 거죠.
그렇죠. 네. 네. 네네. 그렇죠.
대통령의 짝사랑만으로 지키기에는 너무나 허술하고 저 공직 담당 능력이 없다는 게 확인되니까 이걸 지키기가 정말로 힘들어졌어요.
누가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음,
단군 이래 최대 위선자.
음,
단군 이래 최대 위선자인 그 조국을 지키기에는 문재인 대통령 곱하기 100을 해도 안 된다.
음, 음, 음,
이런 얘기를 해서 바로 조국 전 장관 본인의 문제로 사실은 윤석열이 이길 수 있었던 겁니다.
음,
네 번째입니다. 사실은 그 집권 여당 이인영 씨나 이해찬 씨나 늘 하는 얘기 있지 않습니까?
음,
이 건방스럽게 말이야, 임명된 권력인 검찰 따위가 선출된 권력인 대통령한테 함부로 들이대고 함부로 흔한 얘기를 이기려고 들어.
음. 행정부의 한 외청에 불과한 검찰청이 감히 국군 통수권자이자 국가원수인 대통령에게 삽질을 해?
네.
이런 생각을 가졌었던 거죠.
그런데 저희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5가지 이유 중에서도 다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결국 윤석열은 비록 좀 욕을 먹는 검찰이지만은 나름대로 이번 수사에 있어서는 국민들이 정당성과 정통성을 인정해 준 거예요.
음, 음. 네, 그렇죠.
그에 반해서 선출된 권력 41.1%로 대통령이 된 문재인 대통령은 너무나 되지 않는 얘기를 우격다짐으로 하다 보니까 정당성과 정통성에서 떨어졌던 겁니다.
이게 도덕성, 그 지난번에 이제 5가지 하셨을 때문에 했던 게 이제 그 대통령의 도덕성이 다 허물어졌다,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배경에 깔려 있는 것인데, 그 검찰총장의 힘이 대통령의 힘을 꺾은 거예요.
네. 네네네. 네. 그렇죠.
그거 꺾었는데 헌법과 법이 윤석열 검찰총장에 부여한 힘이 대통령과 청와대의 자의적인 권력을 압도했다.
네. 네. 네.
이렇게 하는 게 정확한 표현이겠죠.
여기서 정확하면 자의적이라는 겁니다.
자의적인 거죠.
자의적. 그 제멋대로, 그야말로 제멋대로 법을
음. 도덕성과 적법성이 결여된, 어,
결여된 자의적 그 휘두름을 갖다가 검찰의 칼이 누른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정국을, 이 사태를 시작할 때, 뭐, 이 문재인, 뭐, 조국, 이 집권 세력들의 생각들은 인사권.
네. 네, 네. 네. 네.
야, 인사 단행하면 되는 거니까. 저기, 저 서울지검, 서울중앙지검 특수 2부, 고영호 승진 발령 내.
고용원 부장 검사, 승진 검사장.
어디 뭐, 저 검사장 하고, 그 다음에 뭐, 저 밑에 있는 대검에 있는 검찰총장 밑에 있는 검사장들, 자, 후수숙 휘어져 버리고, 저항하는 수사팀의 뭐 평검사들, 야, 그거 다 수사 다, 저기 뭐야, 사표 처리하고, 음,
그 다음에 또 있잖아, 이번에 무조건 저 윤석열 총장이 임명해달라는 그 대검 사무총장 잘라버려.
음, 그것도 잘라버려.
그리고 우리 사람 심었어.
음. 그리고 또 뭐, 저기, 한겨레가 이제 마지막 구명부터 내려보는 거 있잖아요. 저기, 저 어디 뭐 별장에서 뭐 접대받았다. 윤석열. 그러면 감찰 지시해, 대통령이. 윤석열 검찰총장 감사해. 진짜, 저 직무 정지시켜. 딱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그 다음에 또 있잖아요.
네, 네,
수사 지휘권.
네.
자, 윤석열, 뭐, 품행 방정치 못하고, 어디 뭐, 윤중천 뭐, 별장에 가서 뭐 하고, 지금 뭐, 또 유시민이도 솔솔솔 하잖아.
갔다며.
뭐, 검찰 부하들이 엉터리 보고를 하고 있는데, 윤석열이 속고 있고 휘둘리고 있다.
네. 속고 있다.
이런 그 여러 가지 빌미를 대가지고, 야, 윤석열 감찰해.
예.
그리고 직무정지시키고, 밑에 있는 아이들은 저 보내, 보내. 뭐 이렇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걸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대통령 권력이라는 게, 그 적법하게 도덕적으로 정통성 있게 행사돼야 되는 것이지.
네.
인사권자고 내가 상위권자라고 지금 우리 그러잖아요. 지금 갑질금지법도 다 나와 있는데 아무리 상무이사 전무이사라고 하더라도 평기자 하나를, 아니, 평사원 하나를 어쩔 수 없는 지금 세상이 됐는데 윤석열을 힘으로 우그러뜨려 가지고 하려고 했다?
네. 근데 이제 보면은 자기들도 뭐 막 우기려고 그러는데 아까도 말씀하신 바와 같이 AI에 의해서 그야말로 국민들이 진정한 분노와 관제 데모의 차이를 확연하게 느낀 거 아니에요.
그거 오산이었던 거죠. 그렇죠. 더 이상 동원할 동력도 없고.
동력도 없고. 근데 문제는 결정적일 때마다 결정적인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왜냐니까 그냥 예를 들어서 뭐 어문대가 아니라 보면 중앙일보, 그 JTBC하고 같은 계열사인 중앙일보가 어머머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37.9라네. 그 다음에 내일신문 <laughs> 한국리서치 무려 일주일에 걸쳐서 꼼꼼하게 하고 봤더니 32.4라네.
내일신문이 한국리서치하고 했는데 32.4%.
그리고 조국 씨가 사표 쓰던 그날 아침에 늘 자기들한테 우호적 결과가 나왔던
음. 아니, 문재인 대통령이 제일 신뢰하는 용안점쟁이. 리얼미터.
리얼미터에서 아주 최악의 수치가 나왔네.
음,
그쯤 되니까 드디어는 아, 이거는 점쟁이들이 <laughs> 점을 쳐도 안 되는구나. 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당성, 도덕성, 정통성 다 떨어진 거예요.
음,
그러니까 검찰총장이라기보다는 검찰의 정당한 법의 집행이 이른바 대통령과 청와대 집권 여당의 자의적인 법의 남용을 갖다 눌렀던 거죠.
음, 음. 그렇죠. 마지막 다섯 번째 이유는 뭘까요?
다섯 번째. 이 다섯 번째가 정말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바로 어둠의 세력들, 어둠의 원탁회의, 어둠의 세력들이 아무리 봐도 지금 새가 불리한 거야.
어둠의 원탁회의.
담담타타야.
작전상 후퇴.
작전상 후퇴란 겁니다. 이걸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죠.
지금 보면은 아마 앞서 우리 쭉 말씀드렸던 그런 당시 문재인 대통령의 기세로 보아서는 예전 같으면 아마 군이라도 동원했을 거예요.
음, 음,
그럴 지경인데 그건 안 되지.
음,
안 되는 상태에서 보니까 민심은 극도로 나빠지고 더 이상 안 되니까 일단 어둠의 원탁회의에서 오다가 떨어진 듯합니다.
음.
자, 일단 조국 정리하고 조국선에서 정리하고 이 조국선에서 끝내야 된다.
조국 자르고.
조국선에서 꼬리를 자르고 이 불길이 더 안 번져오도록 조국선을 자르고.
음,
보세요. 느끼는 게 없어요.
음,
조국 잘리자마자 이 사람들이 미친 듯이 제일 먼저 하기 뭐예요? 우선 법무장관을 임명하기보다는 법무차관 김오수를 불러갖고 이 사람은 아주 검사장입니다.
음,
현직. 불러서 자, 당분간 시간이 꽤 갈 테니까 우리 김오수 차관과 김성윤 검찰국장 중심으로 검찰개혁을 완성해 라고 하면서 이쪽에서는 바로 공수처법을 갖다가 만나는 무릅쓰고 이른바 탈불법을 갖다가 무릅쓰고라도 통과시키겠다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공수처라는 게 이제 이게 검찰의 수사가 권력형 게이트로 확산되는 그 시점에서 이게 저 소방수로 동원해가지고 땡겨오자 뭐 이런 지금 속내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게 뭐 지금 아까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뭐 1라운드가 끝났다 그러는데 조국이 구속이 돼야 2라운드가 끝나는 거고 그다음 3라운드가 있는 것이겠죠.
네. 네. 그 작전상 후퇴인 것 같던 거. 예. 예. 그 final round가 나오는 겁니다.
근데 거기까지 가기 전까지 아까 지금까지 우리가 쭉 얘기했던 뭐 인사권을 해서 검찰 인사가 또 2월이니까 이걸 다 엉클어버리고 뭐 또 뭐 여러 가지 또 쓸 수 있는 거 다 쓰겠다고 달려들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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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작전상 지금 후퇴를 한 거지.
예.
이게 저 꼬리를 내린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고 지금 다만 1라운드.
음,
1라운드가 이제 갓 1라운드 종이 쳤을 뿐입니다.
음,
그런데 지금 한 가지 아쉬운 것은 국민들의 그야말로 우리 국민들의 정의로운 국민들의 그 외침으로 이렇게 이루어냈는데 지금 보니까 자유한국당에서 나경원 대표, 원내대표 그러시면 안 돼요.
음,
그 보니까 무슨 뭐 포상을 준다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것도 50만 원짜리에다가 그 현역 의원을 주면 돼요.
상품권 50만 원도.
아, 현역 의원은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했을 뿐입니다. 그 사람들이 공치사 받으면 안 되고
아니, 국민의 대표니까 국민들한테 지역구에 가서 칭찬 들으면 그게 상을 받은 거지.
그걸 뗀 거예요. 그게 상을 받는 거지. 거기
힘든 지금 불려다니라고 뭐 애쓰는 당 요원들
사무처 의원들, 그 다음에 저 이번에 애쓴 그 저 국회 보좌관들, 비서관들, 이 사람들을 포상하셔야지. 명색이 헌법기관인 저 국회의원을 갖다가 그런 식으로 표창 주고 이게 이러시면 안 됩니다.
표창장 주고 뭐 돈 주고 그게 되나?